전투기 탑재 전에 다양한 clutter 환경에서 성능 검증하고 시험평가를 위한 시험 항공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 개념은 육상, 해상 등 AESA 레이더 운영 환경에서 비행시험을 수행한다는 개념하고 항전정보, 실시간 모니터링 및 저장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주요 개조 영상을 보시면 nose 부분, 그리고 시험 장비를 탑재하기 위한 실내에 운용자들을 위한 시험 콘솔을 배치하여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nose 부분은 nose structure하고 레이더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KF-21에 실제 장착하기 위한 레이돔이 앞쪽에 이렇게 포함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캐빈 내부분은 이렇게 cockpit 좌석들을 구성을 해서 시험 콘솔들을 통제하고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상 레이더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돔을 떼내고 안쪽에 AESA 레이더를 탑재를 했고요. KF-X 레이돔을 이렇게 앞쪽에 설치를 한 겁니다. 항공기 동체하고 레이돔을 돕기 위한 fairing door를 설치를 해서 이 형태가 외부 형상으로는 제일 많은 개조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투기 탑재 전에 다양한 clutter 환경에서 성능 검증하고 시험평가를 위한 시험 항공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 개념은 육상, 해상 등 AESA 레이더 운영 환경에서 비행시험을 수행한다는 개념하고 항전정보, 실시간 모니터링 및 저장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주요 개조 영상을 보시면 nose 부분, 그리고 시험 장비를 탑재하기 위한 실내에 운용자들을 위한 시험 콘솔을 배치하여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nose 부분은 nose structure하고 레이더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KF-21에 실제 장착하기 위한 레이돔이 앞쪽에 이렇게 포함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캐빈 내부분은 이렇게 cockpit 좌석들을 구성을 해서 시험 콘솔 등으로 통제하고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상 레이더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돔을 떼내고 안쪽에 AESA 레이더를 탑재를 했고요. KF-X 레이돔을 이렇게 앞쪽에 설치를 한 겁니다. 항공기 동체하고 레이돔을 돕기 위한 fairing door를 설치를 해서 이 형태가 외부 형상으로는 제일 많은 개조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